네, 안녕하세요. 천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초콜릿을 만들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망쳐가지고요. 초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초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테이프 틀 준비해 주시고, 초코색 그 빵 준비해 주시고요. 초코, 토핑, 목공풀 준비해 주세요. 이쑤시개도 약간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일단 이거를, 얘는 제가 초콜릿 토핑이랑 좀, 얘가 초콜릿 토핑인데 좀 얘가 더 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좀 연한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둘 다 진한 걸로 했는데 그러면 잘 안 보이실 것 같기도 해가지고 색깔을 좀 다르게 해봤어요. 원래는 같게 하려다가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이거를 이렇게 쑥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더 눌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소치 올림픽이 막 한창이잖아요. 한창 하고 있을 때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비록 순위권 안에 못 든 분들도 좀 많이 계시지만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안 되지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자기 나라가 다 잘해 보이고 이런 건 나라마다 있지 않나요? 그래도 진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메달 순위권 안에 못 들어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일단, 일단 데코펜도 준비해주세요. 이거 넘어졌네요. 일단 토핑을 뭐가 어울리는지 좀 볼게요.
너무 크고 너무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데, 근데 제가 장미 초콜릿 토핑을 일단 하나를 선택했고요. 이거고요. 목공풀을 한쪽 구석에다 조금만 짜주신 뒤에 이쑤시개를 준비하셔서 조금씩 이렇게, 이거 아까 물감으로 섞은 거거든요. 이거 여기 붙이는 면을 이쑤시개로 붙이는 면에다가 목공풀 발라주시고 약간 덜어낸 다음에 구석에 일단 붙여주시고요. 그다음 그냥 초콜릿 토핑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도 붙일 건데요. 음, 일단 다섯, 네 개를 준비, 아, 다섯 개를 준비했고요. 이것도 이쑤시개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흰색이 목공풀이 바깥에 묻으셔도 상관없어요. 약간 좀 큰데, 큰데요. 크면은 공간이 좀 모자랄 수 있기도 한데요. 모자라면은 그만 붙이면 되니까. 음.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잘 안 보이시죠? 이따가 다 붙이고 보여드릴게요. 음, 왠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여기 좀 밀어가지고 그럼 가운데다 하기로 합시다. 끝에다 하려 했는데 가운데가 나을 것 같네요. 제가 다섯 개를 준비했었는데 다섯 개에서 하나를 부러뜨려서 여섯 개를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여기, 이런 부분은 작은 걸로 해야 되기 때문에 큰 걸로 하면은 좀 다 삐져나가고 안 붙여지고 이러잖아요. <clears throat> 목이 잠겨있나요? 잠겨있어서 죄송하고요. 어, 진짜 이렇게 붙였어요. <clears throat> 헛기침이 더 안 좋다고 하긴 하는데 헛기침 할 수밖에 없어요. 코디펜으로 이렇게 초콜릿을 짜줄 건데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하고 얇게 안 나오나? 얇게 이렇게 이렇게 초콜릿을 묻혔고요. 토핑은 다음에 쓰기로 하고 이렇게 초콜릿 케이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초콜릿 토핑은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이거 굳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좀 뭉친 거 좀 펴줄게요. 이렇게. 뭐 여기 넘쳐도 상관없는 컨셉이니까. 이거. 그럼 이렇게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